안녕하세요. 저는 곧 40살을 바라보는 여자입니다. 나이가 이렇다 보니 물론 결혼도 했고 아이도 있어요. 슬하에 딸아이 하나를 키우고 있습니다. 저는 올해가 되면서 자유를 얻게 되었어요. 작년은 제게 정말 악몽과도 같았던 해였거든요. 그 이유는 제가 남편과의 지독한 언쟁 끝에 이혼을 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혼하는 과정 또한 아름답지 않았고 구정물과 같은 싸움이었어요. 남편의 태도에 상처를 받았고 실망했지만 끝내 후회하는 남편을 보니 속이 다 후련하더라고요. 어디에서도 털어놓기 힘들었던 제 이야기를 한번 익명의 힘을 빌어 이렇게 적어보겠습니다. 제 이혼 사유는 시어머니 때문이었어요. 먼저 저와 남편은 동갑내기 커플이었죠. 저희는 30살이 되던 해에 만나 5년을 연애하고 36살이 되던 해에 결혼을 했습니다. 사실 제 친정에서 남편을 정말 많이 반대했어요. 바로 시어머니 때문이죠. 여기 만약 시어머니와 같은 직업에 종사하신다면 듣기 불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시어머니의 직업은 무속인이셨습니다. 무당이라고도 하죠. 아무리 직업에 귀천이 없고 자유가 있다고 하지만 무속인이 있는 집안에 자신의 딸 자식을 시집 보내고 싶어하는 부모님들은 없을 겁니다. 저희 부모님도 그러셨죠. 엄마는 정말 뒷목을 잡고 쓰러질 정도였고 아버지는 끊었던 담배를 다시 피셨습니다. 사실 부모님이 그럴 만한 이유가 있으셨어요. 저는 나이가 35살이 되도록 결혼을 약속한 남자친구는 있었지만 시집을 가지 않아 정말 걱정이 많으셨거든요. 그래서 하루빨리 결혼하시길 원하셨죠. 그런데 당시 남자친구였던 남편은 자신의 어머니가 무속인이란 사실을 상견례를 한 달 앞둔 시점에 제게 고백했습니다. 당연히 연애하고 난 뒤에도 5년 가까이 숨기고 있었고요. 어쩐지 둘 다 나이가 있는데도 결혼을 미루는 폼이 의아했고 단 한 번도 시어머니를 소개시켜주지 않아서 궁금했는데 그런 비밀이 숨어 있더군요. 남자친구는 일찍 아버지를 여의고 홀로 남은 시어머니와 함께 산다고 말해주기만 했었거든요. 당연히 저희 부모님은 펄쩍 뛰면서 약속한 상견례를 취소하셨습니다. 취소하시기 전에 저희 부모님이 남자친구에게 물어봤어요. 대대로 물려받아온 직업인 것인지 아님 특수한 케이스로 시어머니만 신내림을 받으신 건지 말이에요. 그런데 또 대대로 신내림을 받았다고 하더군요. 네, 흔히 신병이라고 하죠. 원래 시아버지가 물려받았어야 할 신이 시어머니께 옮겨가게 되었고 시어머니가 신내림을 거부하기 시작하자 시아버지가 원인 모를 지병으로 세상을 등지셨고 그 뒤 아들이었던 제 남편도 시름시름 앓기 시작하자 신을 받으셨다고 하더군요. 흔히 신병이라고도 합니다.
심지어 시어머니 쪽에서는 아들을 장가 보내고 나면 자기만 홀로 남는다고 자신을 모시고 살 것을 요구하기도 했어요. 저희 부모님께 남편을 보여주기 전 제가 먼저 시어머니를 찾아뵈었는데 커다란 단상에 무서운 얼굴을 가진 그림들이 사방팔방 그려져 있고 신주단지며 제사 음식들이며 여기저기 붙어있는 부적과 방울들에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짙은 화장을 한 채로 법당에 앉아 계신 모습을 뵙고 있으니 눈앞이 캄캄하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아무리 딸 자식이 나이가 차도 그렇지 그 말을 듣고 어느 딸을 가진 부모가 시집을 보내겠습니까? 하지만 이미 저는 남자친구를 많이 사랑하고 있었고 제 나이도 나이인지라 남자친구가 아니라면 결혼을 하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만 들었어요. 그렇게 제 부모의 가슴에 대못을 박고 겨우 올린 결혼이었습니다. 부모님은 제게 결혼을 포기하라고 수차례 말씀하셨지만 끈질긴 제 설득으로 인해 다시 상견례 일정을 잡았어요. 부모님은 그런 집에 시집을 보내는 것도 화가 치밀어 오르는데 시모까지 모시고 살아야 되는 거냐고 역정을 내셨죠. 저희 부모님은 그런 법당 같은 곳에서 생활을 하게 둘 수도 없고 뭐가 붙거나 씌일지도 모르는 상황이니 그런 곳에 함께 지내게는 둘 수 없다고 강력히 주장하셨습니다. 결혼하는 것도 속이 터질 판인데 그런 곳에서 딸을 두게 할 바엔 본인들이 죽은 뒤에나 결혼을 올리라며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셨죠. 온화하시기만 하셨던 모습과는 많이 대조가 되었습니다. 시어머니는 그럴 수 없다고 뜻을 굽히지 않으시려고 했지만 저희 어머니가 오열을 하면서 절규를 하자 남편도 저희 집 뜻에 따르겠다고 했어요. 그 말에 무속인이라 기가 세셨던 시어머니도 깨갱하고는 친정과 시댁 사이에 신혼집을 가지는 것으로 극적으로 합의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제 시집살이로도 이어졌어요. 어머니는 자신을 모시고 살지 않고 나가 산다는 점을 무척 마음에 들어하지 않으셨거든요. 그때부터 저를 들들 볶으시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힘들었어요. 당장이라도 친정으로 달려가 엄마 품에 안겨 엉엉 울고 싶다는 충동이 들 정도로 무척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겠습니까? 이미 부모 가슴에 못이란 못은 다 받고 한 결혼인데 결혼 후에 잘 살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지는 못할 망정 그런 불효도 없다고 생각했어요. 무속인이면 다를 줄 알았는데 시집살이는 남들과 똑같이 시키시더라고요. 아니다, 더 독하셨던 것 같기도 해요. 저는 본인 아들을 놔두시고 왜 남의 자식인 저에게 안부 전화를 강요하시는지 이해하지 못했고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어도 미친 듯이 걸려오는 전화와 문자에 환멸이 났습니다.
자신이 모시는 할아버지와 할머니들께 인사도 시키셨고 제를 지내는 곳에 올리는 제사용 그릇들도 다 끼게 하고 아무튼 기상천외하게 정말 많이도 괴롭히셨습니다. 그렇게 결혼을 하고 한 1년하고 더 지났을 때쯤 저희 부부에게 선물처럼 아이가 찾아왔어요. 사실 남편 쪽은 문제가 없었는데 제가 자궁이 약해서 난임에 가까운 사람이었거든요. 여러 번 시험관 시술 끝에 지금 딸아이 하나를 겨우 얻을 수 있었죠. 임신 후에는 임신을 핑계대며 시어머니를 피하기도 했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제 남편을 정말 싫어했었거든요. 그런 중대한 사실을 5년 동안 숨겼다는 점에서 말이에요. 그런데 제가 아이를 임신하고 나니까 제 남편도 뭔가 조금 더 인정을 해주시기 시작하셨고 사이 대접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행복할 일만 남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임신을 하고 난 뒤에도 시어머니가 계속 이상한 소리를 하시기 시작하더라고요. 저와 제 남편의 사주를 보고 있으면 둘은 평생 아이 없이 함께 살 팔자랍니다. 제가 다복한 팔자를 타고나지 못했는데 그게 너무 강하다면서 정말 알 수 없는 소리를 하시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거기까진 괜찮았습니다. 초자연적인 부분이니까 저도 한 귀로 듣고 흘리면 되잖아요. 그런데 그 뒤에는 꼭 제가 아이를 가지기 위해선 다복한 팔자를 타고난 사람과 합방을 치러야 하는데 제 남편이자 본인의 아들은 그런 팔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 말은 임신 4개월이 되어 시어머니께 임신 소식을 알린 뒤 출산을 하고 몸을 조리를 할 때까지 계속되었습니다. 진짜 그런 소리를 매번 듣고 있으면 어이가 없어요. 그러면서 계속 물어보더라고요. 아니지? 근데 진짜 아니야? 라고요. 제가 뭐가 아니냐는 말씀이세요, 어머니? 하면 아니, 밖에 나가서 배운 씨앗 아니냐고 하며 버럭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그러면서 저를 이상한 여자 마냥 취급하시는데 스트레스도 적지 않게 받았죠. 그것 때문인지 딸아이는 10개월도 채 품지 못하고 빠르게 조산해서 거의 한 달 동안을 인큐베이터 신세를 지게 했습니다. 그것만 생각하면 저도 가슴이 미어지는 것만 같아요. 그리고 저도 노산이라 꼬박 3달이 넘는 시간 동안 병원 신세를 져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그런 며느리가 불쌍하지도 않으셨나 봅니다. 처음엔 남편도 그런 소리를 하시는 시어머니에게 헛소리하지 말라고 화를 내기도 소리를 치기도 하더니 어느 순간부터는 제 외도를 의심하더군요. 그리고 유전자 검사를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보기엔 시어머니께 세뇌를 당한 것처럼 보였어요. 3달이 넘는 시간 동안 병원에 누워 지내는 아내에게 출산한 아이와 자신의 유전자 검사라 심지어 제 외도를 의심하면서 말이에요.
저는 맹세코 결혼을 하고 난 이후 다른 곳에 한눈을 판 적도 없어요. 결혼 후에 시어머니가 시집살이를 시키는데 어디 그럴 틈은 줬겠습니까? 처음엔 정말 가볍게 이야기하는 줄 알았어요. 시어머니가 자꾸 난리를 친다는 투정인 줄 알았고 제 남편이 저를 의심하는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몸조리를 다하고 신생아인 딸아이와 함께 집으로 돌아왔는데 그때부터 남편은 점점 신경질적으로 변하기 시작하더군요. 유전자 검사를 해야 되겠다며 잠자고 있는 딸아이의 머리카락을 뽑고 있는 꼴을 보았을 때 결혼 이후 내내 참고 있었던 화가 폭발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저는 절규했어요. 어떻게 우리의 사랑의 결실과 저를 고작 무속인 시어머니의 말 때문에 의심할 수 있냐고 말이죠. 수치스러웠고 울며 소리를 지르는 제게 남편은 말하더군요. 야, 네가 찔리는 게 있으니까 지금 검사하는 거 빼는 거 아니야? 그렇게 당당하면 검사해보게 머리카락 좀 뽑자고 라고요. 아이를 끌어안고 바닥에 주저앉은 저를 내려다보고 비웃으면서 말했습니다. 수치심과 모멸감에 눈앞이 분간이 되지도 않았어요. 제가 이런 식으로 의심을 받는 상황에서 하고 싶지 않다고 울고불고 애원했습니다. 남편은 그 뒤 제 딸아이를 남의 자식으로 단정을 지어버리더군요. 아이가 새벽에 자다가 울면서 깨면 애 좀 재우라며 제게 폭언을 해댔고 자고 있던 아이를 일부러 깨우기도 하면서 진짜 별짓거리를 골고루 하기 시작했습니다. 몇 달이 지나도록 남편이 거는 시비에 지쳤어요. 남편이 변해가는 모습도 너무 보기 힘들었고 이혼을 결심했습니다. 저는 아이를 데리고 친정으로 갔죠. 제가 나이도 있는데 친정으로 건너가 절 맞이하러 나오는 엄마를 보고 있으니 눈물이 줄줄 나더군요. 자초지종을 이야기하자 저희 부모님은 당연히 분노하셨습니다. 친정으로 남편을 부르시고 제 아버지가 얘기했어요. 자네 소원대로 유전자 검사 해주겠네. 그런데 만약 자네 친자식으로 결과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우리 딸 자네랑 반드시 이혼시킬 거네. 어떤 결과가 나오더라도 자네가 원하는 대로 해주는 거니까 받아들여! 라고요. 장인어른 어렵다고 무서워하던 남편은 제 아버지께 두 눈을 똑바로 치켜뜨고 집사람이 당당하지 못해서 결과 보기도 전에 이혼을 운운하는 건 아니고요? 라면서 말대답을 하더군요. 그러면서 제게 너 바람핀 거 맞네. 지금 네 반응 보고 있으면 사이즈 딱 나와. 라며 비아냥거렸어요. 그 모습에 저희 부모님은 무척 놀라셨고 그렇게 아이들과 남편의 유전자 검사를 의뢰했습니다. 누워있는 갓난아이의 머리카락을 뽑는 것이 뭐가 그리 슬프던지 참 말로 표현이 안 되네요.
요즘은 세상이 참 좋아져서 검사를 맡기고 나서도 며칠 걸리지도 않더군요. 당연히 남편의 친자인 확률이 99.8%로 나왔습니다. 검사 결과지와 이혼 서류를 동봉해 남편의 회사에 퀵으로 보내줬어요. 결과를 보고 난 뒤 제게 미친 듯이 전화가 오기 시작하더군요. 한번 만나자 그래서 만났습니다. 저 진짜 괴로웠어요. 있지도 않은 남자 운운하고 이상한 여자 취급해도 참으려고 무던히 애를 썼고 저를 그렇게 더러운 사람으로 취급하는 걸로도 모자라 제 배 아파 낳은 우리 부부의 자식까지 이물질 취급을 하는 두 사람에게 마지막 희망에 희망을 걸었습니다. 제게 유전자 검사를 운운했을 때 저는 이혼을 마음먹었어요. 저를 위해서도 제가 낳은 딸아이를 위해서도요. 이딴 사람들 밑에서 자라야 할 제 딸아이의 팔자가 불쌍했거든요. 제가 그 모든 수치심과 모멸감을 어떻게 감내했냐면요. 사색이 돼서 제게 미안하다고 싹싹 빌기 시작할 시어머니와 남편 얼굴을 상상하면서 버텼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약속 장소에 나갔더니 남편과 시어머니가 세트로 나와서 저를 기다리고 있더군요. 남편은 사색이 된 표정으로 질려 있었고 시어머니는 뭐가 그리 당당하신 건지 고고하게 고개를 바짝 들고 저를 쳐다보고 계셨습니다. 남편은 제게 싹싹 빌기 시작했어요. 시어머니도 같이 비셨으면 제가 정말 이혼했을까 싶긴 하네요. 시어머니는 뭐 이런 일로 그렇게 고개를 숙이고 그러니? 라며 오히려 남편을 타박하기 시작하더군요. 남편은 그런 어머니께 조용히 하고 제게 사과하라며 사과하는 일을 강요했고요. 저는 제가 주문한 오렌지 주스를 시어머니에게 뿌렸고 남편의 뺨을 세게 쳤습니다. 그리고 말했어요. 나 네 부름 받고 나온 거 아니고 니들이 나뿐만 아니라 우리 친정에도 그렇게 대못을 처박아 놓고 진실을 알게 되면 무슨 표정으로 어떤 말을 지껄일까 싶어서 나온 거야. 착각하지 마. 당신 내가 보낸 이혼 서류에 사인 안 하면 소송 준비 들어갈 거야. 당신 알아서 해. 알았어? 두 번 다시 내 눈에 띄지 마. 라고 말이에요. 남편은 돌아간 고개를 바로 하지도 못하고 하얗게 질려서 멍하니 서 있었고 시어머니는 이내 정신을 차리고 제게 소리를 지르기 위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너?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어디 하늘 같은 시댁에게! 라고 하시는 말씀에 저는 한마디 해드렸어요. 어머님, 저 사실 무당 안 믿었는데 이번 기회에 무속신앙 한번 믿어보려고요. 저는 어머니가 용한 무당이 아니라 사기꾼인 줄 알았거든요. 노란 종이에 붓질 몇 번 해서 몇십만 원 쳐받고 파는 거 상술이라 생각했는데 어머니 되게 용하셨어요. 저 이번 기회에 굿도 할까 고민 중이에요. 결국 어머니 말씀대로 되어버렸잖아요. 저와 이 사람 사이에 아이가 생길 사주가 아니긴 한가 보네요. 라고 말이에요. 그리고 뒤돌아서 친정으로 돌아왔습니다.
남편은 구구절절 엄마 때문이라며 시어머니 탓을 하면서 이혼만은 안 된다고 빌기 시작했어요. 그 꼴을 보아하니 협의이혼은 쉽지 않을 것 같아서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변호사에게 그동안 들어왔던 남편과 시어머니의 폭언들이 녹음된 전화 내용, 문자 내용 등등을 보여주니 100% 승소할 수 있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남편과 이혼을 하게 되었고 시어머니께 따로 위자료까지 청구했습니다. 원래 친정으로 들어가 부모님과 함께 살려고 했는데 남편이 끈질기게 저를 찾아와 친정집으로 이사까지 했죠. 제 딸아이가 자신의 아이가 아니라고 박박 우기면서 겨우 신생아였던 아이에게 그랬던 정황들도 제가 당시 바로 병원으로 달려가 진단서도 다 떼어놨기 때문에 정말 정말 어렵게 아이의 면접 교섭권도 박탈했습니다. 상황이 그렇게 돌아가자 시어머니가 저자세로 나오기 시작하더군요. 자기 핏줄 손녀 제대로 한번 안아주지도 못했는데 아이 얼굴 한번 보게 해주면 안 되겠냐며 모두 자신이 신기가 떨어져서 그런 것 같다며 죽을 죄를 지었다, 뭐 이런 소리를 말이에요. 이미 사과를 하실 타이밍은 한참이나 지났는데 말이죠. 지금은 계속 찾아오고 연락을 하는 시어머니와 남편의 행동도 접근금지 명령을 받고 싶어서 변호사님과 상담하고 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힘든 일이 생긴다면 제발 바로바로 말을 해달라 그러시며 신신당부를 하셨어요. 그리고 저는 회사에 복직하는 것에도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을 하러 나간 사이에는 저희 친정에서 아이를 봐주시는데 너무 예쁘다고 물고 빨고 어쩔 줄을 모르시고 계세요. 저는 제 남편은 이제 제 인생에서 지워보려고 합니다. 근 10년 동안 미칠 듯이 사랑을 했었던 남자이지만 더 이상 제 인생에 남겨두고 싶지가 않네요. 제 딸아이에게 아빠의 자리를 빼앗을 수도 없으니 저와 저를 닮은 딸아이까지 사랑해줄 남자와 재혼하는 것에도 노력할 겁니다. 이야기를 어떻게 마무리 지어야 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긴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앞으로 저와 제 딸아이만 생각하면서 살아가 보려고 해요. 제가 새롭게 시작하는 제2의 인생을 모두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